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하는 귀하고 복된 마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에도 참 평화와 기쁨이 넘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이십칠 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와주셨어요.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 신이시여, 우리를 도와주세요.
비가 많이 내려 농사가 잘 되게 해주세요.
잘 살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만들어 절했어요.
그때 블레셋이 쳐들어왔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이 세고 튼튼한 무기를 가진 블레셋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블레셋을 이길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언약궤가 우리를 도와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만 가지고 나가면 자신들이 이길 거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갔어요. 큰일이에요. 언약궤를 뺏기고 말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픔에 빠졌어요. 그때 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바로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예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소리쳤어요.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우상을 버리고 다시 하나님만 믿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블레셋으로부터 지켜주실 것입니다.
사무엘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을 깨닫고 마음을 돌이켰어요. 사무엘이 또 말했어요.
여러분, 미스바로 모이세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스바에 모였어요. 깨끗한 물을 부으며 자신들의 잘못을 고백했어요. 하나님, 우리가 우상을 섬겼어요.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이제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고 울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 기도하고 있대요.
바로 지금이에요. 공격합시다.
블레셋이 다시 미스바로 쳐들어왔어요. 큰일이에요. 우리는 무기가 없어요.
우리가 힘센 블레셋을 이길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을 보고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사무엘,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세요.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천둥소리가 나게 하셨어요. 천둥소리는 블레셋 군대를 향해 크게 울렸어요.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 블레셋 군대는 깜짝 놀라서 소리쳤어요.
아!
아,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어서 도망가자! 어서!
블레셋 군대는 싸우지도 못하고 급하게 도망갔어요. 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군대를 이기게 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기뻐했어요. 사무엘이 말했어요.
이 자리에 돌을 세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것을 기억합시다. 하나님만 믿기로 다짐해요.
사무엘은 돌을 세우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불렀어요. 에벤에셀의 뜻은 도움의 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믿기로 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시고 지켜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만 예배해요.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만 믿으며 살아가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만 믿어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만 믿어요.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드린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도와주세요라고 이렇게 구했을 때 하나님이 사무엘이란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시는 그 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실까요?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이 하나님보다 더 우리를 완벽하게 구해줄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를 완전하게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것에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고 따라야 돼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 한 주간은 특별히 어, 나는 내가 잘났어. 나는 말이야 공부도 잘해. 나는 힘이 세지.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더라도 나보다 더 뛰어나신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인도하시지라는 고백을 하면서 우리의 어떠한 생각과 삶이나 행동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한 주간 살 수 있나요? 그렇게 살아보세요. 완벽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주 아름답고 멋지게 우리를 사용하실 거예요. 그렇게 살 수 있나요? 목사님이 기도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 복된 삶을 살기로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 하고 인사할까요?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파이어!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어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파이어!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